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편과 잠언 말씀, 또 교리문답의 공부를 합니다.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또 우리의 발걸음을 지키시며 또 우리를 이 악한 세대에서 항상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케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 시편 119편, 자, 오늘은 우리 33절에서 34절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자, 시편 119편 33절에는 여호와시여 주님의 규례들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또 34절에는 나로 깨닫게 하소서 내가 주님의 법을 따르고 온 마음으로 지키겠습니다. 예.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또 배우고 또 말씀을 또 공부하고 듣는 건 그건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끝까지 지키고 또 온 마음으로 지키는 것은 그것 못지않게 사실은 중요합니다. 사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보면은 말씀을 많이 들어요. 많이 듣고 자기 나름대로 책도 읽고 여기저기 좋은 강의도 듣고 또 하여튼 그래요. 그러나 그 말씀을 듣거나 지키는 일은 그거는 별개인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사실 많이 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내가 뭔가를 많이 알고 싶다, 배우고 싶다, 그건 좋은 거예요. 그건 좋은 거지만 자기가 현재 알고 배운 것만이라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주 앞에 온전하기는 그런 신앙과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그걸 정말 근본적으로 그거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고 여기 말씀처럼 내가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내가 또 내가 주님의 법을 따르고 온 마음으로 지키겠습니다. 예. 이 시편 저자는 시편 119편을 쓴 시편 기자는 계속 우리가 보아서 알겠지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 계명, 규례, 법도 이걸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죠. 예, 그걸 굉장히 강조 많이 하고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그걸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끝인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내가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온 마음으로 지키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실 뭐 지금 우리 시대 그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보면은 과거의 성도들보다 굉장히 많은 걸 듣고 배워요. 사실 뭐 옛날 성도들 뭐 읽을 신앙책도 별로 없었고, 이제 성경 읽는 거, 그 다음에 뭐 자신이 다니는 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거, 사실 그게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신앙의 어떤 자료나 그런 지식의 것들이 많지 않았어요. 굉장히 적었어요. 근데 지금은 많죠. 풍부해요. 뭐 유튜브에도 풍부하고 뭐 책도 많고 그래요. 그런데 과거의 성도들보다 훨씬 믿음도 약하고 또 그 인격이나 행실이나 그 처신도 형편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건 그겁니다. 많은 걸 내가 배우고 듣고 보는 건 좋은 거예요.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아는 것만큼, 들은 만큼, 배운 만큼 내가 주 앞에서 온전한 거하고는 이게 만약에 별거가 된다면 그가 많이 알고 배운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 시대는 극단적이에요. 우리 시대를 보면은 어떤 교회에서 보면은 지성, 그냥 배우는 것만 중요하게 여기고 또 한쪽은 전혀 배우는 건 없이 그냥 자기가 어떤 무엇을 행하는 거를 또 중요하게 여겨요. 어떤 체험을 중요하게 여기죠. 그러나 둘 다 잘못된 겁니다. 둘 다 잘못된 거예요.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좋은 것은 가장 그 영혼이 온전하고 온전한 신앙을 가진 사람은 자기가 열심히 배우고 배운 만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마음과 인격과 삶에서 하나님의 진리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지도 못하면서 뭐 나는 열심히 배운다, 듣는다, 뭘 들었다, 알았다. 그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우리보다 성경을 더 잘 알아요. 마귀보다 탁월한 신학자 있습니까? 없어요. 모든 신학자들을 다 합쳐도 마귀를 당하지 못해요. 근데 그 마귀가 그렇게 많은 지식을, 그렇게 많은 지혜가 있지만 그가 하나님을 공경합니까? 주님을 공경합니까? 사랑합니까? 안 하죠. 안 해요. 근데 바로 그 마귀와 같은 사람이 교회 안에 상당히 많아요. 네, 그런 마귀와 같은 사람이 교회 안에 상당히 많습니다. 뭘 배운다, 뭘 듣는다. 그러면은 자기가 보고 들은 만큼 더 나은 성도, 더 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돼야 되는 게 그게 정상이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예. 흔히 하는 말로, 옛날 부흥사들이 하는 말로 키만 엄청나게 커진, 키만 커진 사람들. 예. 그렇게 키만 커진 사람들이 꽤 많다는 거예요. 그렇게 키만 커진 사람보단 차라리 적게 알고, 그렇게 많이 알지 못해도 자기가 알고 있는 것만큼이라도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내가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온 마음으로 지키겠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듣고 배운 만큼 여기 있는 말씀처럼 끝까지 지키는 거예요. 또 온 마음으로 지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참된 신앙이에요. 이런 신앙이 진짜 신앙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자기가 뭔가 많이 훈련을 받고 뭐 많이 배우고 책을 많이 읽고 지식이 많으면 그게 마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것이냐 착각을 해요. 그런 착각은 버리는 게 좋습니다. 그거는 합당한 게 아니거든요. 네, 우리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배운 만큼 그것이 작던 많던 온 마음으로 지키고 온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자기 자신의 참된 마음과 인격과 삶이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 그렇지 못한 그런 사람들은 안타깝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닮은 것이 아니라 마귀를 닮은 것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이제까지 알고 배운 것들을 나는 과연 온 마음으로 지키고 온 마음으로 따르기를 힘쓰고 있는가? 그걸 한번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우리 신앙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편 119편의 일 다루면서 그것을 교훈으로 삼아봅니다.